어깨 앞쪽 아프신 분들 많으시죠? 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완두 여러분들 어깨 앞쪽 아프신 분들 많으시죠?
유경입니다.
자, 오늘은 이 앞쪽 중에서도 이두건염이신 분들을 위한 재활운동을 한번 순차적으로 들어가 볼 겁니다.
이두건이 뭐죠?
어, 흔히 아시다시피 이제 알통 이렇게 딱 잡히는 이쪽 앞쪽에 있는 팔 앞쪽에 있는 근육인데 두 가지 갈래가 있어요. 두 가지 갈래가 있고 사진 첨부해 드리고 참고하시고요. 이 중에서도 이제 긴 갈래, 장두에서 보통 이제 뼈에 접착되는 이 건 쪽에서 염증이 생긴 거예요. 예. 간단하게 자가 테스트 한번 해보실 건데 팔을 한번 이렇게 올리신 거예요. 그렇죠. 손바닥이 하늘을 향해 올린 상태에서 본인의 반대 손으로 한번 눌러볼게요. 그렇죠. 이때 버티려고 해보시는데 뭔가 힘이 자꾸 빠지고 손이 툭 떨어지거나 이 어깨 앞쪽에서 뭔가 뭉근하게 타고 내려가는 느낌이 난다거나 하시면은 양성 해당되시는 거예요. 보통 이제 많이 무거운 거 들고 이렇게 위로 올리는 이런 동작이나 이런 운동들 많이 하신 분들 무조건 있으실 확률 굉장히 높으시고요.
운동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청소기 같은 거를 들거나 아니면 무거운 장바구니 같은 거를 들었을 때 어깨 쪽이랑 팔 쪽이 좀 이상하게 아프다, 힘이 잘 안 들어간다 하시는 분들도 종종 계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 꼭 처음부터 순차적으로 끝까지 오늘 굉장히 좋은 동작들이니까 한번 따라해 보실게요. 자, 벽에 손을 삼십 도 각도로 뻗어서 뻗어서 딱 밀착시켜 손바닥 전체가 닿게 한 상태에서 손은 가만히 있고 몸을 반대로 돌려볼게요. 이렇게. 자, 최대한 돌아서 십 초만 유지해 보실게요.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그 다음에는 사십오 도 각도 되게 손을 조금 더 올리고, 그렇죠. 손이 팔꿈치가 뻗어지면서 몸은 조금 더 반대쪽으로 오겠죠? 이때 어깨 항상 올라가지 않게 어깨 내리고 팔꿈치 펴고 각도 유지하고 몸은 반대로 돌아오시키고, 그렇죠. 자, 십 초 마찬가지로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마지막은 이제 구십 도 각도. 어깨 올라가지 않게 구십 도 각도 유지해주고 손바닥 전체 닫고 그 상태에서 반대로 최대한 돌아주기. 마찬가지로 십 초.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쫙 늘어나는 느낌 느끼게 이, 일. 좋습니다.
자, 팔꿈치를 이렇게 구십 도로 구부려서 손 모양 잘 보세요. 손 모양 이렇게 이렇게 망치질하는 것처럼 이렇게. 그렇죠. 여기서 반대 손으로 눌러서, 그렇죠. 눌러서 오 초 동안 버텨보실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잠깐 힘 뺐다가 이렇게 다섯 번 다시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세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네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 쭉 눌러서 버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손을 요렇게 손목이, 손목 안쪽이 하늘 향하게 똑같이 눌러서 다섯 번. 자, 오 초, 오 초씩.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다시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마지막 버텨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세라밴드. 자, 세라밴드를 이용해서 가실 거고, 세라밴드 강도는 본인에 맞춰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보통, 어, 여성분들은 이제 노란색이나 빨간색들 많이 쓰시면 좋고, 보통 남성분들은 초록색으로 시작하시면 괜찮으실 거예요. 자, 보통 뒤에 이제 벽 같은 데서 걸어 두실 건데, 어, 여기는 이제 제가 이제 뒤에서 잡는 걸로 보여드릴 거고, 한번 잡아 보실게요. 그렇죠. 자, 여기서 구십 도까지만 와볼게요. 팔꿈치. 그렇죠. 딱 구십 도까지만. 손은 아예 이렇게 올라올게요. 그렇죠. 다시 내려오고. 자, 열 번 하나. 그렇죠. 딱 구십 도까지만. 자, 둘. 그렇죠. 자, 셋. 그렇죠. 자, 넷. 좋습니다. 자, 다섯. 그렇죠. 자, 여섯. 자, 일곱. 자, 세 번 더. 그렇죠. 자, 두 번 더. 자, 한 번 더. 좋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응용 동작은, 자, 요렇게 손바닥 안쪽. 그렇죠. 이 상태에서, 자, 이 구십 도 유지하면서 어깨 높이까지 올라가 볼게요. 그렇죠. 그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오고 팔꿈치 펴주고, 여기 하나예요. 다시 팔꿈치 먼저 굽히고 어깨 높이까지 들어오고, 그렇죠. 다시 내려오고 팔꿈치 펴주고, 그렇죠. 열 번 셋. 그렇죠. 천천히 내려오고. 자, 넷. 그렇죠. 자, 다섯. 그렇죠. 천천히 내려주고 다섯 번 더. 팔꿈치는 항상 몸쪽에 붙여서 유지해 주시고, 자, 네 번 더. 그렇죠. 자, 세 번 더. 그렇죠. 자, 두 번 더.
그렇죠. 자, 마지막. 그렇죠. 좋아요. 자, 방금 전에는 뒤 하방, 하방 사십오 도 뒤쪽 밑쪽으로 잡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제가 잡고 있는 점이 달라졌죠? 자, 안쪽에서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려고 그러면 이 딸려가는 걸 막으려고 이, 그렇죠. 손이 외회전, 이 회전근개에서도 외회전 하려는 힘들을 더 쓰게 되, 됩니다. 자, 요렇게 조금 더 외회전 힘을 쓸 수 있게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똑같아요, 동작은. 저항점만 바꾼 거예요. 그렇죠. 오케이. 자, 둘. 그렇죠. 자, 셋. 그렇죠. 자, 넷. 그렇죠. 자, 다섯. 세라밴드 위치를 본인이 이 본인 강도에 맞춰서 설정을 해주시면 돼요. 그렇죠. 자, 네 번 더. 그렇죠. 자, 세 번 더. 자, 두 번 더. 자, 마지막. 좋습니다. 이번에는 이 외회전 힘들을 쓸 수 있게 안쪽으로 저항을 줬죠. 이번엔 반대로. 자, 이번엔 반대쪽에서 바깥으로 당기죠. 그러면 안쪽으로 모아주려는 내회전 힘들이 더 쓰이겠죠? 자, 가보실게요. 똑같아요, 동작은. 저항점만 바뀐 거예요. 일 번. 그렇죠. 좋습니다. 자, 둘. 그렇죠. 자, 셋. 그렇죠. 자, 넷. 그렇죠. 자, 다섯. 자, 여섯. 자, 일곱. 항상 팔꿈치는 몸쪽에 최대한 붙여서 가는 거예요. 그렇죠. 팔꿈치 바깥으로 벌어지지 않게 두 번 더. 그렇죠. 자, 마지막. 내려올 때 천천히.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렇게 간단하게 뭐 음료수라든지 집에서 가벼운 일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아령 줄 수 있는 것들을 본인 체력에 맞춰서 잡아주실 거고, 자, 가볍게 이제 이렇게 짚을 수 있는 의자라든지 뭐 이렇게 지지할 수 있는 물건에다 손을 얹어주시고, 자, 이제 뒤로 당겨줄 거예요. 팔을. 이 등으로 당긴다는 생각으로 당길 건데, 자, 한번 당겨 보실게요. 그렇죠. 최대한 당기고 천천히 내려올 거예요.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해야 될 게 당길 때 어깨가, 그렇죠. 옆에서 보면 이렇게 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이렇게 절대 어깨 뼈가 앞으로 기울지 않게 되셔야 돼요. 어깨 뼈가 기울지 않고 등, 팔꿈치 최대한 뒤로 보내주고 등 최대한 수축. 그렇죠. 천천히 내려주고.
기울지 않게 하고 팔꿈치 뒤로 보내주고. 그렇죠. 날개뼈가 최대한, 날개뼈 안쪽이 이 척추뼈에 최대한 붙는다는 생각으로. 그렇죠. 다섯 번 더. 그렇죠. 내릴 때 천천히. 그렇죠. 네 번 더 천천히 내려주고. 자, 세 번 더. 그렇죠. 항상 어깨 기울지 않게 두 번 더. 그렇죠. 자, 마지막. 천천히 내려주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처음부터 순차적으로 꼭 가주세요. 예, 서서히 응용 동작들로 가는 거기 때문에 무리하지 말고, 하다가 혹시 통증이 생기거나 뭔가 힘이 갑자기 툭 빠지는 것 같다 싶으면 거기서 멈춰주세요. 항상 재활은 급하지 않게 부탁드릴게요. 어, 그리고 여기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알람 설정.
자, 이상 트레이너 완두.
유경이었습니다.
안녕.
안녕.